아, 안녕하세요. 서드사인입니다. 아, <laughs> 제가 아, 오늘 이렇게 비디오를 만드는 이유는 별게 아니고 봐주시는 분들에게 감사의 말씀을 올리고 싶어서 이게 좀 민망한 비디오를 예, 만들게 되었습니다. 아, 사실 대학교 시절부터 비디오를 만들어 보고 싶다는 생각은 있었어요. 어, 방송도 해보고 싶었고요. 근데 사실 제가 뭔가를 그렇게 잘하는 사람은 아니기에, 그러니까 저도 스스로를 잘 알지 않습니까? 누군가한테 제 모습을 보여드리는 것 자체가 어, 굉장히 서툴렀습니다. 서투른 사람입니다. 어, 그러다가 이제 쓰리디에스 몬헌이 나오고 리세트로라는 게 있더라고요. 그래서 이거라면 나도 해볼 수 있지 않을까 라는 생각이 시작한 게 어, 유튜브입니다. 이백 명, 에, 에, 보시는 분들은 이게 많지 않은 숫자다, 뭐 그렇게 생각할 수도 있겠지만 저에게는 엄청난 숫자입니다. 사실 제가 만든 동영상을 어느 누구라도 좋아할 것이라고는 솔직히 생각한 적이 단 한 번도 없어요. 저보다 잘하시는 분들이 얼마나 많은지 알고 있기 때문에 예, 그 첫 라이크를 받았을 때 또 이제 열 명, 쉰 명, 백 명 그리고 이제 이백 명까지 구독자가 늘어나는 걸 보면서 참 이 모든 것이 참 새롭고 신기한 경험입니다. <laughs> 아, 그래서 이런 경험을 느낄 수 있게 해주신 많은 분들, 어, 정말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. 제가 그 매일 비디오를 올릴 수 있는 상황은 솔직히 아니에요. 그래서 어, 자주 찾아뵙지는 못하지만 양질의 비디오를 어, 가지고 빠른 시간 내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정말 감사드립니다. 네, 앞으로도 잘 부탁드립니다. 정말 다시 한번 감사드리고요. 좋은 하루 되세요. 네, 서드사인이었습니다.